언니, 간단하게 쓰고 시작할게요. Her voice is so beautiful. 그녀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써도 되지만 설명을 더 써준다면 이 뒤에 그 설명을 써주시면 돼요. 설명을 쓸 때에 no matter when을 넣고 해볼게요. No matter when의 뜻은 언제 뭐뭐 하든지 라는 뜻이에요. 써볼게요. 먼저 두 문장을 비교해 볼게요. Her voice is so beautiful. 그녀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No matter when이 들어간 문장을 보면 No matter when I hear her voice. 내가 언제 그녀의 목소리를 듣든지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완성이 안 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no matter when이 들어간 문장을 부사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부사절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에 덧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Her voice is so beautiful no matter when I hear her voice. 언제 내가 그녀의 목소리를 듣든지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No matter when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Whenever. Whenever는 no matter when과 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써볼게요. Her voice is so beautiful whenever I hear her voice. 언제 내가 그녀의 목소리를 듣든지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또 해볼게요.
She informs us. 그녀는 우리에게 알려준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No matter when을 넣고 설명을 더 써볼게요. She informs us no matter when she is late. 그녀가 늦을 때마다 그녀는 우리에게 알려준다. No matter when 대신 whenever를 쓸게요. She informs us whenever she is late. 그녀가 늦을 때마다 그녀는 우리에게 알려준다. 그래서 부사절은 문장 뒤에 써도 되지만 문장 앞에 쓰셔도 되죠. 문장 앞에 쓸게요. No matter when I see her. 언제 내가 그녀를 보든지 그녀를 볼 때마다 이렇게 해석되니까 완성이 안 된 문장, 부사절이죠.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No matter when I see her, she is full of charm. 내가 그녀를 볼 때마다 그녀는 매력으로 가득 찼다. 매력 덩어리다. No matter when 대신 whenever로 바꿀게요. Whenever I see her, 내가 언제 그녀를 보든지 그녀를 볼 때마다 이렇게 해석되니까 완성이 안 된 부사절이죠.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Whenever I see her, she's full of charm. 내가 언제 그녀를 보든지 그녀를 볼 때마다 그녀는 매력 덩어리다. 그래서 부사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문장으로 설명해 주는 문장을 말하고 있어요. 부사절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에 덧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부사절은 문장 앞에 써도 되지만 문장 뒤에 써주셔도 돼요. 부사절은 설명이기 때문에 안 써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부사절을 써주게 되면 문장이 더 분명하고 자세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부사절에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no matter when과 whenever가 들어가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